동역자에게 보내는 편지. 어린이 예배자가 바르게 자라도록 사랑으로 힘쓰시는 동역자이신 보호자 여러분께 초등부에서 하고 있는 일을 소개하고자 영상을 만들었어요. 어? 여기 교육관 입구가 보이네요. 이렇게 올라가서 입구로 가면 여기가 유년부, 한층 더 올라가면 초등부실이 있어요. 실내화로 갈아 신고 총총총총, 그리고 문을 똑똑똑, 잠시 창문을 밖을 내려보다가 문을 열면 짠! 초등부실입니다. 큰 현수막이 있네요. 이천이십일 년 초등부 표어예요. 능력으로, 성령으로, 큰 확신으로 주신 복음. 복음으로 회복되는 우리. 초등부에는 네 가지 교육 목표가 있어요. 첫째는 성경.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르치는 거예요. 둘째는 예배. 주보에서와 같이 예배 모범을 따라 예배드리고 있어요. 예배 문화와 언어도 익히고 예배 공동체 안에서 어린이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을 세우는 거예요. 세 번째는 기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솔직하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복음으로 엮인 친구들을 위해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지를 가리키는 거예요. 넷째는 가정. 신앙교육의 소중한 동역자이신 보호자 여러분과 소통하는 거예요. 올해 하나바이블 공과는 주일학교 선생님과 함께하는 공과 한 권과 주중에 가정에서 하는 요 파란색 가정 미션북이 있어요. 주일학교에서 배운 말씀, 그거를 큐알코드와 함께 가정에서도 포인트, 그리고 신나는 율동 chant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 말씀의 본문을 미리 읽어오고 묵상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본문이 다음 주에 배울 이과의 본문과 똑같죠? 가정에서 미리 읽어오고 그리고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해요.
그 다음은 문답이 있어요. 초등부에서는 주일학교 때 어린이 예배자와 함께 나눈 말씀을 매주 이렇게 문답으로 만들어 주보에 담고 있어요. 문답은 질문과 답변이에요. 어린이 예배자 여러분에게 꼭 물어봐 주세요. 오늘 문할래, 답할래? 그리고 시작해 주세요. 초등부는 동역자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어린이 예배자의 신앙생활, 환경과 필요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초등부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물어봐 주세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등부 전도사 신재승 올림.